자, 아무튼 이제 application runner가 이제 뭐 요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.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자, 중요한 건 이제 얘를 그 순서를 저희가 실행되는 순서를 좀 정해줄 수 있는 그런 annotation이 있는데, 자, 가령 아까 저희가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요렇게 만들었으면 얘부터 뭐 순차적으로 이렇게 실행이 되겠죠. 자, 근데 제가 order라는 annotation을 쓰면요. 얘를 어떤 식으로 해결할 수 있냐, 아, 얘한테 어떤 효과를 줄 수 있냐면, 자, 일단 자, 요런 annotation이에요. Order. 자, 얘를 먼저 실행시킬 수가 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얘를 실행시킬 수가 있다. 자, 이런 걸 할 수 있어요. 자, 근데 얘가 지금 현재 같은 메시지를 뿜고 있기 때문에 사실 몰라요. 이렇게 한다고 해서 얘가 실행된지 얘가 실행된지 잘 모르기 때문에, 자, application runner를 runner 2라는 걸 하나 만들어서, 자, 조금 기존에 했던 거에 거의 반복이긴 하지만 여기 my application runner를 복붙해서 2를 하나 더 만들어 주세요. 자, 똑같은 코드로 이렇게 하시고 여기서는 네, 2가 실행되게 이런 식으로. 자, 그러면 실행을 해보면 이제 알 수 있겠죠? 뭐가 먼저 실행되는지. 2가 먼저 실행돼야 돼요. 자, 자세히 보시면 위에 있는 게 먼저 실행된 거죠. 자, 2가 실행됐고 만약에 내가 order를 다시 뭐 빼거나 아니면 얘를 1, 2로 이렇게 넣으면, 자, 반대로 이제 실행되면 되겠죠. 네, 반대로 실행되는 거 보이시나요? 이런 식으로 제가 실행 순서도 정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이런 네, 실험을 잠시 해봤습니다.